에이. 오늘은 고생한 저를 위해 flex 하러 왔습니다. 얼마를 할지 기대해 주세요.
안내드린 에스컬레이터 이용 수칙을 준수하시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협조.
여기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. 오늘 뭐 살지 생각한 거는 제가 좋아하는 신발 아니면 가방 이런 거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아니면 바지라든지. 지금 이제 도착했습니다.
현찰로 가능한 건가요? 앞으로 현찰로 가능한 건가요? 앞으로
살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고르세요. 제가 사드릴게요. 에이. 나 사고 생각했어. 네. 피디님
아니, 큐 하면 찍어. 큐.
아직 김 PD님 것만 사고 제 거는 못 사서 조금 기분이 좀 안 좋아졌거든요. 제가 좀 신중한 스타일이라서. 에이, 나이키에서 거의 30만 원 지불했지. 에이, 오늘만 사는 겁니다.
야, 전동 칫솔 같은 거 안 필요하냐?
아이씨, 그게 억지로 사는 거지.
왜?
아, 드라이기 살까?
너 드라이 없잖아.
어.
멘트 좀 해.
어?
멘트 좀 하라고.
무슨 말하지? 아, 제가 지금 정신이 나가버렸어요. 왜냐면 너무 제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.
여기는 뭐 하는데요?
강아지 거 파는 건데 제가 여기 찾아다녔거든요. 아, 달러 힘이 너무 세가지고 이런 거 좋아하지, 그지?
생선. 생선, 생선.
네, 여러분, 오늘 호기롭게 flex를 해보고자 왔는데 돈 쓰는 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래도 생각한 것보다 좀 많이 사서 기분이 좋긴 한데 노사의 flex 잘 보셨나요? 그럼 저희는 이제
뭐가 잘 보셨나요?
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돈 쓰는 것도 정말 오늘 느꼈습니다. 돈 쓰는 것도 일이다, 일이야.
빠꺼.
빡! 아이씨.